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욥기서 14장 8절로 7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 봅니다. 욥기서 14장 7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주는 나를 기억하옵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주는 나를 기억하옵소서. 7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 함께 같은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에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의 삶, 사람의 인생이 짧음 안개와 같고 수고와 슬픔뿐이며 풀과 같고 꽃과 같고 그림자 같다고 욥은 인생의 허무함과 그리고 인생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늘 그러한 인생 가운데 홀로 두지 마시고 아버지 함께 하시기를 마음속으로 깊이 능력의 주님을 사모하며 인내로서 아버지 앞에 서려고 무단히 애를 쓰는 욥의 진실한 신앙을 봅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도 같은 생각을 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며 부활을 꿈꾸지요. 그런데 그때그때 당하는 고난은 너무나 끔찍하고 힘들고 어려우며 그 지나감이 그림자 같은 것을 아오나 늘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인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여, 능력 되신 하나님, 이 고난의 날을 참으며 이 고난이 풀려나기를 기다립니다. 주여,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욥의 고난처럼 이 고난의 날을 참으며 풀려나기를 기도하오고 또 원하며 또 바라오니 아버지여, 이 부족한 인생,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인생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인애와 주님의 능력만을 원하오니 크신 발로 덮어 주옵시고 건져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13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 아니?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북하면 나를 스올에 감추신다 라고까지 고백하겠어요. 스올이 어딥니까? 땅끝, 땅속. 더 깊은 의미로는 지옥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지옥에 감추시고 진노를 돌이키시까지 나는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좀 제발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이제 더 이상 이 스올을 경험하지 않고 주님이 주는 하나님의 가장 인애와 공의와 정의를 펴시사 심판하시는 그 은혜 안에 내가 서서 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도록 아버지, 나 기억에서 잃으신 거 아니지요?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14절에는 또 뭐라고 고백하냐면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여러분, 장정이라도 하나님의 생명을 마지막으로 딱 선고하시면 어떻게 돼요? 그의 힘이 어디 있었는가? 그가 젊음이 어디 있었는가? 그의 청년의 때가 언제 있었는가 하게 그 죽음을 맞이한 자는 계속 차디찬 시체로, 그리고 그의 생명력과 그의 힘과 그의 젊음은 온데간데 없이 그저 맥없이 사라지고 마는 것이 바로 인생이지요. 죽음은 어찌 장정이라 해도 자기 스스로가 힘껏 일으켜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죽음 앞에는 누구도 맥을 못 춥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이렇게 고통 가운데 죽음의 길로 간다 할지라도 그 길을 누구든지 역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고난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참아 인내하는 것뿐입니다. 주님, 나를 기억해 주셔서 나를 이 죽음의 문턱에서 풀려나게 해주시고 그때를 나는 어떻게 해요? 그저 기다립니다. 그저 기다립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우리가 가장 영광스러울 때가 언제일 것 같습니까? 부활의 때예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때, 특별히 예수님이 다시 오시사 새하늘과 새 땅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도 함께 맛보고 참여하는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욥은요, 육신의 죽음 또한 하나님 앞에 기다린 가운데에 하나님이 죽음으로 이끌으시면 그 길을 그대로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님께서 길이 참았고 인내했을 때에 풀어주시고 나를 건져주시면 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수 있고요. 또 스올에 내가 잠겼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다시 구원해내신다면, 인내하고 참아 견딘다면 하나님의 부활의 때를 맛볼 수 있다라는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나는 소망을 욥은 바라보았어요.
부활의 때를 바라보았어요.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 뒤에 참고 인내할 때에 하나님이 풀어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참고 길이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억하시사 아버지께서 가장 영광스럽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라는 것을 늘 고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고백을 할 때가 어떨 때예요? 자녀를 다 잃었을 때예요. 어찌 보면 소망을 다 잃을 수 있어요. 여러분, 자녀 하나만, 한 사람만 잃어도 실성하는 부모가 있고요. 자녀 하나만 잃어도 가슴에 묻어가지고요, 가슴에 응어리가 져서요, 아무 살소망을 잃고 그저 식음을 전폐하고 시름 앓고 아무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린 채 그렇게 수호를 맞이하는 부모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욥은 다 잃었어요. 거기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귀와 영화까지 다 잃었어요. 친구들까지도 지금 자기의 믿음을, 지금까지 하나님을 경외했던 신앙마저도 의심하면서 인정치 않고 저에게 교훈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내의 멸시와 조롱거리가 된 삶, 그리고 내 이 연약한 가운데 다 잃고 그 다음에 건강도 잃었어요. 여러분, 건강 하나만 잃어도 다 가지고 있지만 아유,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내가 이 모양 이 꼴인데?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푸념이에요. 그런데 다 잃은 상태에서 자기의 건강마저도 잃고 어떻게 되었어요? 기아장으로 자기 몸을 긁고 있는 신세인데 이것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긁다가 긁다가 나중에는 찢어져서 그저 덕게덕게 앉아서 그것이 비름으로 떨어지고 그것이 살비듬이 떨어지면서 거기서 또 진물이 흘러내리고 그것을 자기의 신세에 대해서 너무나 뼈아프게 고통을 맛보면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도요, 믿음의 사람이 이런 것이 다른 것입니다. 소망을 잃지 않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력의 하나님은 풀어내실 수 있는 분. 능력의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이 수월을 경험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시며 기억해 주시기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아버지 앞에 구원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 왔다가 한 번은 다 가는 인생이지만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과 소망은 무엇이냐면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죽음 뒤에 오는 부활, 특별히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가운데 영생, 그 영생 가운데 무엇이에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서 영원한 천국을 누리며 이 땅에 없는 것을 누릴 수 있다라는 기쁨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죠. 이 욥은 바로 이 스올을 맛보는 가운데에서도 광명의 빛을 보고 있어요. 어찌 보면 오늘 고백하는 말들은 전부 다 어떤 것이냐면 자기 신세 타령으로 들려요. 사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아파하죠. 어찌 보면 더 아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실까? 내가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바로 건져주시지 아니하고 나에게 이런 어려운 시기를 주실까? 라고 생각하다 보면 사실은 더 스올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성령님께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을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무엇이에요? 소망을 더욱더 진하게 바라보거든요. 더 비전을 바라보거든요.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7번 넘어졌다고도 다시 일어나요. 악인은요, 쓰러지면 어떻게 해요? 완전히 멸망당하는 저 스올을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기쁨이며 세상을 살아가는 낙이라고 우리는 늘 주님 앞에 고백하고 또 주님을 바라보면서 희망과 소망을 둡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보면 7절로부터 그 12절까지 보면은 이 천태만상 가운데 나무를 특별히 이해하면서 이야기해요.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렇죠. 나무 이렇게 우리가 전지를 했잖아요. 똑똑똑똑 끊어지고 나면은 죽은 것 같지만 거기서 움이 삭삭삭 오히려 그냥 새파란 삭이 이렇게 나면서 더 푸르르게 다시 소생하지요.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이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줄기는 축 늘어져 있었는데 물을 머금고 땅속 깊이 이렇게 뚝 꽂아놓으면 어떻게 해요? 다시 무엇인가에서 움이 뚝 솟으면서 다시 일어나잖아요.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그런데 사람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된다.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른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인생은 한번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죽으면 다시 그렇게 소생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어때요? 아, 죽음은 끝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욥은요, 끝이라고 두기보다는 지금의 이 나무와 인생의 비교해 보았을 때에 완전히 죽는 인생, 땅으로 들어가서 다 흩어지고 마는 그러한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실제 그 뒤에 하나님 앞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소망하되 부활을 꿈꿔요. 그렇지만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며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주님은요, 늘 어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내 죄를 다 봉해주세요. 싸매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억지도 아니하고 펼쳐보시지도 아니하시고 정하다 깨끗하다 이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죽었으나 아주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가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요, 그 심판대에서 나의 죄를 깨끗하게 도말해 주시는 거예요. 기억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아버지의 긍휼만 구하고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 앞에 그저 하나님만 소망하고 주님의 그 나를 향하신 사랑만, 그리고 좋은 것, 귀한 것, 보배로운 것만 기억해 주시면서 나를 가장 자비한 눈망울로 이렇게 바라보시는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요, 우리의 새털같이 이렇게 많은 수많은 죄들을 다 나열한 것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laughs> 그 다음에 우리를 딱 만나면은요, 우리는 아마 벌벌 떨고 있을 거예요. 감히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으며 그 앞에 갈 수도 없겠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죄 많은 인생들의 모든 것들을 다 봉하셨어요. 다 집어넣으셨어요. 그리고 딱 문 닫아 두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은 지금 뭐라 그랬어요? 너 회개할 것 없으면 하나님 앞에 갈 수도 없고, 너 그렇지 않으면 저 스올이야. 네가 지금 이것을 경험하는 것은 너의 죄로 인함이니까 한번 생각해봐. 하나님 앞에 돌이켜라고 했거든요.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앞에 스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버지 앞에 늘 기억하고 기다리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나의 죄가를 다 기억지 아니하고 다 집어넣어서 봉해버리셨습니다. 아예 기억지도 않고 찾아내시지도 않게 그렇게 나를 두르고 계십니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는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며 쫓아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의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의 비천하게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그런데요, <laughs> 안타까운 것은요, 지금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하면서 부활을 꿈꾸고 하나님이 풀려주시는 이 죄악 가운데에 심판의 저울에서 나를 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를 기억해달라고 기억도 기도했죠. 그런데 또 다시 스올이에요. 왜 그럴까요? 현실이 너무나 뼈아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뼈아픈 현실을 또 하나님 앞에 훅 꺼져서 다시 아버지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물은 또 똑똑 떨어지면서 돌이 막 달아지고 심지어는 어느 시간이 되면은 그 물의 힘이 바위를 가리지 않습니까? 또 어떻게 땅의 티끌은 씻어버리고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까지도 끊어버리십니다. 하나님, 저는 이렇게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님만을 소망하고 주님만 부르고 있지만 이 고난은요, 마치 티끌을 흩어버리는 것처럼 물이 뚝뚝 떨어져가지고 바위를 쪼개는 것처럼 그 다음에 물이 돌을 닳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희망 없이 살아가게 합니다. 희망을 잃었습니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시오니 아버지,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아무리 존귀한 것을 약속해도요, 또한 비천한 말씀, 그 천한 것에 대한 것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주셔도요, 들려지지도 않고요, 바라봐지지도 않고요, 내 마음에 와 닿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입니다. 지금 저는요, 다만 그러다가도요, 그저 내 살은 아프고요, 내 영혼은 애곡, 눈물, 슬픔뿐입니다. 오죽하면 이렇게 고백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이런 고백 혹시 살면서 하신 적 있으십니까? 혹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런 똑같은 고백은 아니었지만 또 혹은 하나님 앞에 한 고백은 아니었지만 하늘을 보면서 원망했거나 땅을 치면서 통곡했거나 정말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돼가지고 가슴 치면서 억울해하면서 그렇게 스올을 경험한 적이 혹시 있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지금 현실이 가장 욥과 같이 뼈아픈 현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도 여기서 가장 우리 욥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사나 죽으나 고통이 오나 고난이 오나 지금 곧 죽을 것 같은 상황과 현실 가운데에도 불평을 하더라도 주 앞에, 아파하며 슬퍼하더라도 주 앞에, 내게 미래가 없고 캄캄해서 더 이상 생명이 끝날 것 같은 그런 촛불 앞에 바람처럼, 바람 앞에 촛불처럼 서 있는 그때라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욥의 이 고백은요, 그럴지라도 주 앞에 있는 것입니다. 통곡을 해도 주 앞에, 굳은 비바람 가운데 하나님이 내시는 이 슬픔의 현실, 어찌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시험을 주시고 고통을 주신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이미 내 뼈아픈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향하신 뜻이라 할지라도 그 뜻 가운데도 주님 앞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인내하며 신앙을 저버리지 아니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훗날 주님은 욥처럼 우리를 영광스럽게 여기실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욥처럼 영광스럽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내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면 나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 기쁨과 감격, 욥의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치 다윗의 신앙을 통하여 내 아비 다윗 때문에 다윗의 열조가 망하지 않게 하고 거기서 왕이 나게 할 것이며 영영한 왕, 그리고 솔로몬에게 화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의 자녀들에게 왕이여 위엄을 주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을 통해 옳다 인정함을 입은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소망을 가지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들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지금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며 우리의 처지를 아십니다.
낭망하셨습니까? 고통 중에 계십니까? 염려와 근심으로 슬픔으로 가득 차셨습니까? 외롭습니까? 고독하십니까? 자꾸 늙어지며 쓰러지는 이 육신을 바라보며 혹시 두려워 떨고 계십니까? 그러할수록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가장 의되시고 소망되시며 능력되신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며 오직 나를 기억해 주시기를 위하여 간곡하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을 찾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부르신 것, 나를 종으로 삼으신 것, 아버지의 때를 보며 소망하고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시고 성령의 전되게 하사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것, 그것이 가장 큰 보배요, 가장 큰 하나님의 능력의 선물인 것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능력 받은 자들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아버지 앞에서 구하고 아버지 뜻 안에서 간구하며 끝까지 주님만 앙망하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욥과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간 날 동안 주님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혹시 평안하다면 이 평강의 때에 하나님을 찬송케 하여 주옵시고, 혹시 기쁨의 때라면 이 기쁨의 때를 통하여 하나님의 즐겁게 하시는 때를 더욱더 인정하며 그 이름을 높이게 하여 주옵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며 증거케 하여 주옵시며 환난의 굳은 비바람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않게 하여 주시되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며 주님 앞에 구하고 또 바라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는 확신 가운데에 스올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보배롭게 천국으로 부활의 기쁨과 감격으로 역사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확신 가운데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의로운 자로, 하나님 보배로운 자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